여기 오늘 제가 출고할 차량입니다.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입니다. 브루클린 그레이. 그러니까 엔진에 냉각이 필요할 때 그때 이제 열리고 닫히고 하는 이렇게 플랩이 있어요. 계속 이 kidney grille이 어떻게 변할까 맨날 궁금하거든요. 근데 또 전면부를 이렇게 또 해석을 해놨습니다. 칠 인승은 뭐가 좋냐면 이렇게 reclining이 가능합니다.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시트를 또 앞뒤로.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사람들 다 쳐다보더라고. 축구공이 네. 밑으로 아, 축구공 밑에 들어갔지? 어, 어디 어디 들어갔어? 그치 그치, 봤어. 공 이거 차 부딪히면 안 된다? 새 차죠? <laughs> 어, 새 차야. 어떻게 알았어? 새 차가 같이. 아, 새 차가 챙겼어? 안녕하십니까, 조스타입니다. 오늘 역시 지방 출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열차를 타러 왔습니다. 오늘 출고하러 갈 곳은 저 처음 가봅니다. 바로 전라남도 목포입니다. 목포 출고하러 진짜 처음 가보고요. 예전에 목포분을 한번 출고해드렸는데 그때 광주에서 출고 받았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직접 목포로 가게 됐어요. 아, 사실 오늘 토요일이에요. 토요일도 일합니다. 저는 일단 그래도 열차 시간이 잠깐 남은 관계로 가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사실 목포는 제가 얼마 전에 그 나 혼자 산다 보면서 티비 보면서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남도 음식이 너무 맛있고 출고할 겸 우리 가족들이랑 같이 여행을 계획했는데 우리 또 아이들이 아, 열감기가 오는 바람에 아쉽게도 저 혼자 가게 됐어요. 사실 우리 와이프가 제일 아쉬워했는데 다음에 기회 되면 이제 가족 여행으로 가야죠. 그래서 아, 오늘 목포 가는데 진짜 맛있는 거 진짜 많을 텐데 하나도 못 먹고 와서 좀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뭐 일하러 가는 거니까 한 오 분 정도 있다 갈게요. 두 시간 반에 걸쳐서 목포에 도착했습니다. 목포 따뜻하고 좋네요. 주말에 또 이렇게 출고하러 오니까 또 기분이 새롭네요. 저는 이제 택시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가면 될 것 같거든요. 고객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목포역은 저는 진짜 태어나 처음 와봐요. 목포를 딱 한 번 와봤는데 그 차 타고 왔었거든요. 열차 타고는 처음 오는데 좋습니다. 요 감성, 지방 도시만의 감성이 또 있어요.
아, 네, 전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고요. 한 십오 분 걸리죠, 기사님? 네, 십오 분 정도 걸린답니다. 약간 요즘에 그 이 출고하러 다니면서 각 지방 약간 좀 도장 깨기 느낌이 좀 있는데 <laughs> 전국 팔도를 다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보통 한 달에 한 삼십 대 평균 판매하거든요. 뭐 좀 더 많을 때도 있고 좀 적을 때도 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출고기 올리는 거 보면 한 네다섯 건 정도 되잖아요. 근데 진짜 일부에 불과해요. 사실 그보다 이제 영상에 안 나오는 일들이 훨씬 많은데, 출고기 통해서 또 차도 소개하고 이렇게 또 다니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재밌고 또 보시는 분들도 또 재밌게 봐주시고. 목포를 가족여행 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그게 제일 아쉽고요. 출고하고 열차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또 목포하면 또 홍어잖아요. 홍어. 흑산도 홍어를 좀 시간 되면 먹고 갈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출고할 고객님이 유튜브로 연락을 주셨는데 구월부터가 이제 번호판이 이제 연두색으로 시행이 되거든요. 법인들은 빠르게 좀 진행해 주셨고, 그리고 마침 원하는 차가 있어가지고 잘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를 아직 소개 안 해드렸는데 캐리어로 오고 있고요. 이따가 오면 제가 좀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출고할 차입니다. 오, 어, 안녕하세요. 예. 근데 여기서 내리, 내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예, 어차피 여기 우측으로 가면 맞죠?
네, 우측으로 해갖고 좀 들어가던데요. 한참.
그 어디서 세울까 그러면?
알아.
타까요? 예, 예. 차는 제가 내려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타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사장님? 냉장고예요?
냉장고.
와, 어, 야. 이 광주에서 왔거든요. 광주에서 그 차량 작업 다 해가지고요. 왔는데 한 목포까지 한 1시간 정도? 그죠? 네, 굉장히 가깝네요, 목포까지. 여기 오늘 제가 출고할 차량입니다. X5 forty i M Sport 모델이고요. 이 컬러가 요즘 많이 보이는데 이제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입니다. 브루클린 그레이. 멋있습니다. 멋있어. 음, 저도 사실 이 X5 브루클린 그레이는 처음 봤어요. 이 브루클린 그레이가 굉장히 BMW 핫한 컬러입니다. 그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신형 오 시리즈, 그러니까 지 칠십에도 이 브루클린 그레이가 나와요. 뭐 화이트, 블랙, 그레이가 두 종류인데 하나는 어두운 그레이, 하나는 밝은 그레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BMW 전 그 라인업에 거의 있는 그레이가 요즘 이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 그 요즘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인기 있는 컬러 맞는 것 같아요. 밝은 톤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통 화이트나 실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제 화이트는 이제 너무 많이 해서 지겹고, 그리고 실버는 조금 좀 들어 보이고 하면 이 약간 좀 젊은 느낌의 브루클린 그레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네, 올라가시죠? 네. 네, 들어가십시오. 아, X5 사십i M Sport 칠 인승 모델이고요. 일단 여기 전면부 보면 에어 플랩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엔진에 냉각이 필요할 때 그때 이제 열리고 닫히고 하는 이렇게 플랩이 있어요. 그리고 이 신형 X5 보면 BMW kidney grille은 진짜 BMW 상징과 같잖아요. 근데 이 하단부에 있는 이 에어 인테이크가 이렇게 연결되는 형태로 계속 이 kidney grille이 어떻게 변할까 맨날 궁금하거든요. 근데 또 전면부를 이렇게 또 해석을 해놨습니다. 휠도 역시나 멋있고요. 되게 빨갛거나 막 파랗거나 이러면 좀 싫증 나는데 이런 컬러가 오히려 싫증이 안 납니다. 관리도 굉장히 좋고, 이 브루클린 그레이는 BMW 거의 전 라인업에 두루두루 있습니다. 칠 시리즈도 있고 엑스 세븐도 있고, 이건 X5 모델이고, 이 차가 이제 칠 인승이어서요. 여기에 이렇게 밑에 시트가 이렇게 sinking 돼 있어요. 필요에 의하면 시트를 이렇게 빼가지고 승객이 탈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조금 유일무이해요. 시트를 수동으로 빼야 되는데 뭐 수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트가 굉장히 작아서 성인이 타기에는 거의 제가 볼 땐 불가능합니다. 근데 칠 인승은 하는 이유가 이 뒷자리 때문이거든요. 여기 보면 칠 인승 시트고요. 시트 크기는 사실 오 인승이 조금 더 큽니다. 오 인승이. 칠 인승은 뭐가 좋냐면 이렇게 reclining이 가능합니다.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죠, 이렇게. 그리고 시트를 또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승객이나 그다음에 자녀분들 위해서는 이 칠 인승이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칠 인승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거는 장애 면세, 그리고 국가유공자 이렇게 면세 받으시려면 칠 인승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자녀, 오 인승을 사면 백사십만 원밖에 감면이 안 되지만 칠 인승을 사야지 취득세 뭐 팔십오 퍼센트부터 개소세 부분도 좀 감면되고 그렇게 되죠. 예쁘다. 날씨가 사실 좋아서 더 예쁜 것도 있는데, 이렇게 비상등 켤 때 이 점등되는 게 이렇게 한 번에 깜빡깜빡이 아니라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쫙 들어왔다가 빠지고 들어왔다 빠지고 하는데 또 확실히 고급차다운 느낌이 좀 있어요. 고객님 기다리시니까 빨리 가져와야 되겠다. 라이트 이거 실제로 보면 전세대에 비해서 굉장히 얇아졌어요. 브루클린의 M Sport 조합 너무 좋습니다. 아, 이 실내 시트 한번 설명드렸다. 요거 이제 메리노 블랙 시트거든요. 그 커피 시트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은 또 블랙만의 또 매력이 있잖아요. 저는 제 취향은 좀 젊으신 분들은 블랙 시트가 더 좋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커피나 그 다음에 모카 시트는 나중에 사용하다 보면 좀, 좀 사용감이 생겨요. 그 주름이라든지 때 탔을 때 그 좀 진해지는 느낌. 그래서 그런 게 싫으시면 이렇게 블랙으로 하시면 됩니다. 블랙 굉장히 깔끔해요. 이렇게 엑스 파이브도 당연히 선블라인드도 있고, 그리고 요즘 비엠더블유가 그 가장 칭찬받는 게 이 실내거든요. 네, 실내 부분은 굉장히 심플해지면서 기존에 올드했던 BMW 실내는 이제는 없습니다. 새로워졌고 굉장히 현대적으로 변했습니다.
뭐 스티어링 형태나 이런 건 비슷한데 일단 커브드 디스플레이 들어간 거랑 interaction bar, ambient light 들어오고 toggle 타입 기어 selector인데 여기 스와로브스키의 보석으로 만든 콜라보에서 만든 게 다 들어가 있고요. M 스포츠 이 키 되게 멋있어요. 이렇게 삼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형으로 나오는 키가 다 이렇게 신형 디자인인데 M 스포츠는 이 부분이 이제 블랙으로 하이 글로시고 이렇게 삼색으로 M 스포츠를 나타내는 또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이제 출발해야 되겠다. 이렇게 전화를 일단 한번 드려볼게요. 음, 어, 고객님, 저 도착했고요. 백칠 동 앞으로 갈까요? 아니면 그 거기 지상인가요? 아니면 지하인가요? 그러면 지상으로 갈게요. 백칠 동 앞으로 가겠습니다. 딱 봐도 제 고객님인 것 같습니다, 느낌이. 안녕하십니까. 축하드립니다. 아, 차 어디 세울까요? 아, 여기 저기 세울까요, 그냥?
바로 그러니까 여기다 여기다 대도 돼요.
아, surround view가 있어서 주차하기 좋습니다. Surround view 있어도 주차를 못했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사람들 다 쳐다보더라고. 네, 쳐다보겠죠, 사실. 이번 달부터 그 법인 번호판 연두색 시행이잖아요.
예.
너무 잘 되셨어요, 진짜.
아유, 빠르게 해주셔가지고.
근데 저는 아까 봤을 때도 이 브루클린의 연두색 하면 너무 텀블러랑 이 키케이스 이거 신형인데 같이 쓰시고 키링도 같이 쓰세요?
네.
기능을 뭐 쓰다 보면 익숙해지니까 뭐 공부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요 매뉴얼 북은 저 서랍 안에 넣어놓고 쓰시면 좋고, 비엠더블유는 원래 문을 열고 잠가도 이렇게 삐빅 소리가 안 나요.
네.
근데 나는 게 이 X5 급부터 돼요. 확인할 때는 이게 있으면 좋잖아요. X5 밑에 급으로는 소리가 안 나. 그래도 뭐 소리 나는 것도 약간 또 자부심을 가지셔도 돼.
아, 아,
축구공이 에 밑으로, 아까 여기 넘어올 때 내가 어 약간 시꺼맸어.
밑으로 들어가.
축구공 밑에 들어갔지? 아, 아저씨가 봤어. 잠깐만. 어, 어디 어디 들어갔어? 그치 그치 봤어. <laughs> 나 너 공 넘어올 때 약간 낌새가 이상하더라. 아, 공 이거 차 부딪히면 안 된다? <laughs> 어, 새 차야. 어떻게 알았어? 아, 새 차 챙겼어? <laughs> 이제 에이알이라고 있어요. 에이알 누르시면 여기 증강현실로 해서 앞에 카메라가 나와요.
아,
후진 누르면 이렇게 그 surround view랑 같이 다 나와요. 그리고 지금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예.
이거 싫으시면 조수석 그 사이드 미러 조절하는 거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놓으면 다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소화기가 여기 영상에서 보셨을 수 있는데 소화기 여기 좀 불편해요. 보통 이동 많이 하거든요. 저도 이동 권유드립니다. 아무튼 잘 타십시오, 고객님.
아유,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목포역 가서, 아 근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홍, 목포 하면 또 홍어잖아요. 홍어. 홍어 좀 한번 그냥 열차 시간 한 두 시간 남아서 먹고 갈라. 그 옆 홍어 너무 좋아하죠.
홍어요? 홍어 드실 줄 아세요? 아, 그래요?
그럼 감사하죠. <laughs> 사실 근데 멀, 가깝더라고요.
가깝긴 가깝죠.
네, 그러면 시운전 할 겸 저, 제가 옆에서 또 궁금한 것도 알려드릴 겸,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를 생각하다가 딱 엑스파이브를 접하면 에스유브이 느낌이 전혀 아닌 느낌이 들어요.
예.
원래 에스유브이 하면 좀 승차감도 좀 울컥울컥하고, 그죠?
예.
전혀 없어요. 드림카가 이제 약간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그러니까 막 고성능 차, 아 BMW 하면 M을 사야 이런 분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나 진짜 돈 열심히 벌고 이제 패밀리카로 X5 사고 싶다 이런 분들 정말 많아요. 에이알
육백오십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나오죠?
예.
화살표 나오는 거 한번 찍겠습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화살표. 오케이. 벌써 홍어 냄새 나는 것 같아요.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잘 타시고 다시 목포 올 수 있게 좀 만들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예.
조심하십시오. 아, 아 근데 <laughs> 여기 홍어집 바로 옆이거든요. 여기서부터 냄새나. 밖인데. 차 죽여준다. 가십시오. 아, 네, 이렇게 또 목포 출고가 끝났습니다. 또 여기가 좀 굉장히 유명한 홍어집이거든요. 여기까지 와서 진짜 안 먹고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먹고 가려고 합니다. 아, 냄새가. 아, 안녕하세요.
예.
혼자, 혼자인데.
혼자?
네.
뭐 짤 사막?
홍어. 네. 왜요?
제 촬영하려고.
아, 저 혼자, 혼자 찍는 건데. 막걸리 안 먹으려고 했는데 목포 왔으니까
말이 힐링캠프라고
목포 막걸리는 또 하나 먹어줘야죠. 한 잔만 먹어야 되겠다. 흑산도 홍어 맞죠? 와.
예, 저희는 흑산도 아니면 없어요.
와. 이겁니다, 이거. 와. 대박.
저기 더 싱싱한 거, 이 색깔.
이게 더 삭은 거예요? 싱싱한 거, 삭은 거? 야, 전 삭은 거 좋아합니다. 이게 소금 찍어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소금 한번 찍어 먹어요. 아, 흑산도 홍어.
들어가면 이제 그거를 도메인을 힐포인트로 적어놓은 거지 실제 사이트 이름은 힐포인트가 아니야.
와.
그거를 줄여서 힐포인트라고. 그러니까 너무 유명한 도메인을 적으면 그 중복되는 게 많아서 그거를
와, 너무 맛있어요. 미쳤는데 이거? 아, 이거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시향을
이렇게 초장을 살짝.
사람들이 맛집이 진짜 많다.
아,
나한테 물어보면
아, 아 이거 그리고 김치가 진짜 맛있네. 와, 짠 해가지고 삼합.
음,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막걸리도 한 잔 먹었어요. 차를 안 가져오는 바람에 막걸리도 뭐 한 잔 먹었고, 원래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전 또 우리 멋진 BMW 또 리뷰와 그다음에 출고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 갈게요. 안녕.